실제 제가 만난 가정들은 원 가정에서의 온전한 돌봄을 경험하지 못하거나 가족 등 함께 육아에 도움을 줄 지지체계가 적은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육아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기 힘들고 이는 결국 홀로 양육 부담을 짊어지며 심리적 문제로도 이어지고 자녀에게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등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사례관리자로서 신생아가 있는 가정에 방문하여 정보를 제공하거나 상담할 때 자녀 출산, 양육 경험이 부족하여 육아 전문 지식을 정확하고 다양하게 전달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위 사업을 함께한 후 전문 양육 플래너가 직접 가정을 방문해 우는 아이 달래기, 젖 물리기, 이유식 제조법 등 다양한 양육 지식을 전수하고 자녀를 위한 안정적인 주거 환경도 지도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가정방문 서비스는 지역사회 내에서의 연대감 형성과 사회적 고립 방지에도 기여하여 전반적인 복지 향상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가정방문 서비스 모든 아기의 안부를 묻습니다.